저는 일단은 지금 제 마음속에 치킨 랭킹 1등은 티바입니다. 솔직히 티바고요. 예. 그 다음 2등이 한 뭐 치킨 마루 정도. 예. 물론 맛으로 평가해버리면 내내도 정말 많이, 내내도 그냥 뭐 일반 양념이랑 후라이드 이런 거 되게 맛있어요. 내내. 예, 내내도 맛있는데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티바가 저는 짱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야, 나는 호식이는 아니야. 호식이는 솔직히 별로다. 별로다. 호식이는 솔직히 별로고, 호식이는 좀 별로고, 차라리 뭐 티바, 치킨마루 그 다음에는 뭐 없는 것 같아요. 아, 치킨 매니아요? 치킨 매니아 내가 안 먹어봐서 모르겠다. 치킨 매니아. 내가 예전에 이제 제 친구 중에 한 놈이 강호동 치킨 장사를 해요. 강호동 치킨을 파는데 제가 거기 가서 한번 먹어봤단 말이에요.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제가 거기 가서 방송도 했잖아요. 그죠? 아따, 맵기만 막 죽으라고 맵더만. 강호동 치킨 가격도 비싸고. 매니아 새우치킨 맛있다고? 그래요? 그렇구나. 아, 대구통닭 맛있죠. 그래, 맞다. 대구통닭이 맛있지. 대구통닭 거기도 맛있죠. 근데 대구통닭 솔직히 진짜 비싸. 왜 그래 비싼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대구통닭 치킨 한 마리 얼마죠, 그거? 한 2만원 하지 않나? 한 마리에. 내내도 어저께 그 스노잉 치킨 반반 주세요. 2만원이요. 바로 해보는데. 전단지에는 17,000원 써있더만. 와, 치킨 한 마리 2만원은 솔직히 너무했다. 사실 가격이. 치킨 한 마리에, 맞죠? 솔직히 치킨 한 마리에 가격 2만원은 진짜 솔직히 너무 센 거예요. 진짜 너무 센 거야. 아무리 치킨이 진짜 치느님, 예? 아무리 치킨이 진짜 음식의 최고목이라지만, 예. 2만원 너무, 너무 비싸. 예. 대구통닭 매장 가보면 사람들 버글버글대. 그것도 근데 다 옛날 말이죠. 예, 요즘엔 대구통닭 그렇게까지 버글버글 거리진 않습니다. 옛날에 대구통닭 초기에 이제 딱 초창기 때 딱 나왔을 때, 예, 한참 뜰 때, 그때가 이제 사람들 대박 많았죠, 대구통닭. 근데 요즘에는 뭐 그닥 뭐, 예, 그렇게 막 많거나 그런 모습 안 보이던데. 오, 부대찌개가 이제 다 끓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불을 좀 낮출게요. 너무 센 불에다가 자꾸 끓이니까 국물이 걸쭉해져 간다. 요런 식으로 해서 살짝 약한 불로 끓이면서 이제, 예, 슬슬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도 되겠죠, 그죠? 아, 김치를 익혀야 되기 때문에. 아, 불 꺼버릴까? 아니다. 불 켜놓고 있지 뭐. 국물.
이 집은 진짜 부대찌개 치고 국물이 되게 부드러워. 많이 부드럽고, 좀 뭐라 해야 돼, 좀 술술 넘어갑니다. 이 부대찌개의 맛이. 좀, 이게 내가 참 표현을 잘 못하겠는데, 술술 넘어갑니다. 예, 아주 맛있어요. 배달 음식, 배달했는 것 치고는 진짜 맛있습니다. 예, 솔직히, 저는 솔직히 놀부 거나 여기 거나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아. 부대찌개 놀부 것도 맛있죠, 그죠? 예, 맛있긴 한데, 놀부나 여기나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밥이랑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일단 한번 우리 여러분들 햄, 그렇지. 부대찌개는 뭐니 뭐니 해도 햄부터 건져서 맞죠? 그지? 여러분들. 일단 우리 여러분들, 예. 우리 여러분들. 오케이. 자. 자, 아, 어, 어. 뜨거라, 아. 뜨거라, 아, 뜨거라. 아. 와, 뜨거워라, 이거. 어우, 뜨거워. 뜨거워서 팍팍 먹지를 못했다. 자, 요거를 밥위에다가 다 얹어가지고. 응? 밥 한 숟갈 딱 예쁘게 떠가지고. 자, 여러분들, 맛있어, 맛있어. 만두. 아, 또 오늘 여기 이 집 부대찌개 양념, 예, 찌개 양념 오늘 되게 진하게 넣는 것 같다. 만두는 요렇게 밥에다 넣고 팍팍팍팍 으깨가지고 비벼 먹어야 돼. 밥이랑 요렇게 비벼가지고, 이렇게 싹 밥이랑 비벼가지고 이렇게.
자, 여러분들. 이렇게 만두랑 비벼가지고 이렇게. 아우, 뜨거워라. 아우, 뜨거워. 먹고, 국물. 아, 이제 불을 좀 끌게요. 예, 아우, 뜨거워. 이런 얼굴 갖다 댈 때마다 막 뜨거워가지고 못 먹겠, 뜨거워가지고. 야, 따. 햄이랑. 와, 햄이랑 당면이랑 막 이렇게 막. 어? 아, 나 감기 걸렸나봐요. 코가 막 막혀있는데, 오늘 요거 부대찌개 요거 다 요렇게 먹으면 감기 뚝 떨어질 것 같아. 날씨가 요즘 참 희한하죠, 맞죠? 쌀쌀한 것도 아니고 더운 것도 아니고 이게. 아. <coughs> 아, 오늘 주사 맞고 왔는데 참 감기 때문에. 그러니까 감기 조심하셔야 돼요, 요즘에. 방 안에 사람 몇 명이요, 몇 명. 깜짝이야. 놀랬잖아. 왔으면 왔다고 얘기를 해주지. 이 사람들 들어온 김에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우리 육개장 그냥님 별풍선 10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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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개 선물. 어머, 어디 갔노? 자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잠깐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렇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형아. 하이파이브. 나하! Thank you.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우리 아이 가을이 오면님, 예, 별풍선 한 개 선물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예, 우리 육개장 그녀님, 예. 우리 신민아 짝꿍님이 육녀라 그러시더라고. 예, 그 춘천형님도 그렇고. 육녀 하시던데. 예, 육녀님. 예, 육녀님. 예. 육녀님. 예. 자, 두부 하나 그냥 입안에 쑥 집어넣으세요. 이거. 예, 좀 뜨겁겠지만. 한 입 그냥 텁하고 집어넣으세요. 예, 자. 아, 육녀님. 예. 자, 우리 지우왕국님도 어서 오시고. 예. 자, 일단 뭐 오늘, 예, 아주 기분 좋은 스타트 좋습니다. 예. 아, 이 여세를 몰아서 계속 한번 달려보자고요, 우리 여러분들. 자, 두부를 이렇게 빡빡빡빡 으깨줘요. 밥이랑 같이.
뭔가 잘 안 섞일 때는 이렇게 국물 조금 이렇게 국물을. 자, 우리 몽이 장군님이 초콜릿 5개 선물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거 국물을 싹 퍼주고 국물이랑 같이 쓱싹 쓱싹 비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아우, 뜨거워. 맛 괜찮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자, 한 번 더. 자, 한 숟갈 더. 이번에 소세지 얹어가지고, 자, 초점. 초점. 아, 뜨거. 근데 놀부 부대찌개는 솔직히 양이 맞죠. 난 그래서 싫다니까, 놀부 부대찌개. 정말 양이 정말 놀부야. 예? 정말 놀부집 가서 밥 얻어먹는 기분. 예. 정말 놀부 부대찌개, 놀부 보쌈 이런 데가 놀부, 예, 놀부 가면은 정말 놀부집 가서 밥 얻어먹는 기분. 예. 양이. 가격이 그냥 아주, 예. 아따. 아, 국물 아주 얼큰합니다. 예, 지금 이거 소주 한잔 하기 딱 좋은, 예. 아, 요 당면부터 어떻게 좀 건집시다. 이 당면이 자꾸 국물을 빨아먹네. 이 얍삽한 것들이, 어? 이 얍삽한 당면이, 예. 이런 당면이 얍삽한 것들. 감히 나의 부대찌개 국물을 빨아쳐먹어? 어? 이리와. 이리와. 딱 걸렸어. 이리와. 이리와. 감히 당면 주제에 내 국물을 먹으니까? 이런 싸가지가, 이리와. 이리와. 딱 걸렸어. 어디 밑바닥에서 말이야, 은밀하게 조용히 숨어가지고 말이야, 이것들이, 어? 내 부대찌개 국물을 빨아먹어, 이 새끼들이 이게, 어? 뭐야, 니네들. 자, 아하.
아, 자. <laughs> 아, 다. 새끼들 맛도 별로 없는 것들이, 국물만 빨아먹고 이것들이, 어? 하하. 자, 우리, 무! 예, 아유, 오랜만에 왔다. 우리.